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은피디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아, 상암동이고요. 아, 난지천 공원 주변입니다. 지금 제가 성수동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고요. 잠깐 편의점에 들렸습니다. 커피 좀 사느라고. 아, 이쪽 상암동 주변에 아, 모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제가 잠깐 놀러 가려고 아, 이쪽에 왔습니다. 그분들 계신 곳이 이게 비포장도로 임도가 나오는데 약간 중급자 코스 정도의 임도라고 하는데, 음, 저는 완전 임도 초급자거든요. 초급에서도 완전 초초 초급인데, 어, 일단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게다가 밤인, 밤이라서, 어, 밤이라서 좀 더 걱정이 되는 것도 있고요. 초행길이라 일단은 끝까지 못 가고 중간에 멈출지, 어, 끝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고 아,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저도 여기는 처음 가는 거예요. 지도에도 잘 안 나와 있더라고요. 응? 비보호인가? 좌회전 신호가 있나? 좌회전 신호가 있는데 지금 버스가 그냥 아, 파란불에 좌회전을 해버린 거네요. 따라갈 뻔했는데. 지금 외부 온도는 영 도 정도 나오고요. 한 영하 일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겨울에 촬영하는 거라 아, 자꾸 코 훌쩍훌쩍 거리는 소리가 편집할 때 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도 모르게 <laughs> 훌쩍훌쩍 하는 거라 좀 창피하더라고요. 어쨌든 이게 겨울에 추울 때 촬영하는 거라 좀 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이 동네가 뭐가 없네요. 완전 한적진 구석, 한적진 동네인데 저도 이쪽으로는 처음 가는 겁니다. 초행길이라 내비를 찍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거의 다 온 거예요. 아, 일 점 칠 킬로미터 도착해서부터는 이제 임도가 시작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아, 두려움 반 설렘 반 그렇습니다. 아싸! 아, 음산한 분위기.
아, 거기 올라가면 이게 산이라서 불빛도 하나도 없을 텐데 이제 헤드라이트와 안개등을 의지를 해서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먼저 가신 분들 저 쫓아서 올라가면 가겠는데 이제 혼자서 가려니까 좀 겁이 나네요. 여기는 뭐 불빛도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공사 구간이라 그런 것 같긴 한데 지금 거의 다 오긴 했거든요. 어, 무서워. 어, 경로를 이탈했대. 길이 바뀌었나봐. 길이 없는 거 아니요? 자, 아, 방지턱은 잠깐 피해가고. 아, 이게 새로 생긴 길이라 내비 없는 것 같은데. 아, 지금 내비 보니까 저 앞에서 만나네요. 이게 그러니까 새로운 길이에요, 새로운 길. 기존에 있던 길은 이제 폐쇄가 됐는지 뭐 막혔는지 공사 중인지 그렇고, 아, 지금 새로 임시로 뚫려 있는 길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비가 그 이게 인지를 못하고 계속 재탐색을 하네요. 하지만 결국엔 도착하는 포인트는 같다는 거. 아, 뭐 그래서 상관은 없습니다. 아유, 방지턱, 방지턱. 아, 무서운데 산에 혼자 올라가기. 아, 또 이게 데리러 오라고 하기도 민폐고, 그분들 이미 거기다 이제 장비 다 이제 설치하고 일 박 하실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이쪽인가? 이쪽인 것 같아. 오른쪽. 산 방향으로 가야 되겠죠? 왼쪽은 한강 방향이니까. 어, 저기 누구 계신다. 안녕하세요. 혹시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위에 계신데 올라가 보세요.
네. 어, 근데 왜 여기 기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저 지금 잠깐 갔다가, 아, 지금 올라갔다 나 내려온 거예요.
네. 아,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예요?
네.
그거 어떻게 올라가지?
잠깐, 올- 잠깐 오신 거예요?
네, 저도 그냥 구경하고 가려고요.
아, 네, 위에 계세요. 저희 다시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아, 그래요?
네.
잠깐만요.
일로 올라가시면 돼요. 차를 요 안에다 하시는 게 낫죠.
아, 주차를 여기다 하고요?
네, 걸어가, 아, 올- 그 타고 올라가셔도 되는데, 이 길로 그냥 올라가시면 돼요.
네.
근데 조금 가파라요.
많이 가파라요? <laughs> 아, 이게 밤이라서.
아, 아, 근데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요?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다 세우고. 오씨.
아, 일단 여기다 주차를 했고요. 위에 코스가 좀 험한 것 같아서 여기다 세우고 걸어 올라가고 있어요. 이쪽에다 주차를 하셨네.